자, 이번엔 3월 32번 빈칸. 내용이 뭐냐면 뇌는 예상치 못한 사건을 기억을 잘한다. 그래서 새로움의 신호가, 새로움을 좋아하는 그 선호가 학습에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내용은 뇌는 특이한 일을 기억하도록 진화를 해서 새로운 경험이 효과적인 학습을 준비시켜준다. 그래서 제목으로는요, novelty, 새로움이 gets us ready, 우리를 준비시킨다 for learning, 학습을 위해서. 자, 보겠습니다. Our brains 그랬어요. 우리의 뇌는 have evolved, 과거부터 지금까지 진화를 해왔습니다. 뭐 하도록? To remember, 기억하도록. 무엇을? Unexpected event, 예상치 못한 사건들을 기억하도록 진화해왔다. Because, 왜냐하면 basic survival, 기본적인 생존이라는 게 depends on, 무엇에 달려있기 때문에 the ability, 능력은 능력인데 어떤 능력? To perceive causes, 원인을 인식을 하고 and 그리고 predict effects, 뭔가 결과를 예측하는. 그럼 요 to perceive라는 요 녀석하고, 그죠? To predict라는 요 녀석하고 병렬 구조로 쓰인 거겠죠. 됐어요? 그래서 원인을 인식한 후에 결과를 예측하는 능력에 그 기본적인 생존이 달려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생존에 의존을 하기 때문에 예기치 못한, 예상치 못한 사건을 기억하도록 뇌가 발전해 왔다, 진화해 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if the brain, 만약에 뇌가 예측을 하면, 조건부사절이니까 미래 대신 현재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뇌가 예측을 한다면 one event, 하나의 사건을 예측을 하고 and 역시 predict라는 녀석하고요. predict라는 녀석하고 experiences 이것이 병렬 구조로 쓰인 겁니다. 만약에 하나의 사건을 예측을 하고 그리고 나서 experiences another, 또 다른 사건을 경험을 하면, 즉 예측이 틀리면 이걸 말하겠죠. The unusualness, 이게 바로 특이함. Usual은 그냥 보통, unusual은 특이한이라는 형용사고 ness가 붙어서 명사형이 된 거죠. 그 특이함은 will be especially interesting, 특히나 흥미로울 것입니다. And 그래서 will be encoded, 뭔가 입력이 될 것입니다. Accordingly, 그에 따라서, 즉 흥미롭게 특이하다는 그 녀석 그대로 입력이 될 거다 이런 얘기죠. 자, 이제 근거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neurologist, 뭔가 신경학자이자 classroom teacher, 학급 교사이신 주디스 윌리스라는 분이 has claimed, 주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That 이하를 생략 가능한 목적어절 접속사고요.
Surprise in the classroom, 교실에서의 놀라움. 아까 이 놀라움이라는 건 여기 unusualness, 그죠? 그리고 그 앞에서는 뭔가 예기치 못한 사건들, 이렇게, 그죠? 특이한 예기치 못한 사건, 그리고 놀라움. 교실에서의 놀라움이 is one of the, one of the 나오면 복수명사 나오겠죠? Most effective ways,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 중에 하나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뭐 할 수 있는 of teaching, 가르치는 어떤 상태로 with, 그래서 with something in mind 그러면 뭔가 염두에 두고 이런 뜻인데요. 그래서 뇌 자극이라는 것을 염두에 둔 상태로 그렇게 가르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 중에 하나. 그것이 뭐라고요? 바로 교실에서의 놀라움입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에게 놀라움을 제공하는 거죠. 자, 그러면 if students, 만약에 학생들이 역시 조건 부사절이니까 그죠? 미래 대신에 are exposed to, 노출이 된다면 어디에? New experiences, 새로운 경험에. 요것도 계속 이어져서 놀라움, 새로운 경험에. Via라는 건 무엇을 통해 라는 전치사고요. Demonstrations라는 건 이제 실연이라고 해놨는데 시범입니다. 실제로 보여주는 그 시범들을 통해서나 아니면 through 역시 무엇을 통해서, 여기는 via를 썼고 여기는 through를 썼죠. The unexpected enthusiasm. 아, 예상치 못한 열의. 누구의? Of their teachers or peers. 그들의 교사나 또래들의 그러한 예상치 못한 열의를 통해서나 아니면 실제로 보여주는 어떤 시범들을 통해서 새로운 경험에 노출이 되면 they, 그 학생들은 will be much more likely to connect, 훨씬 더 연결될 가능성이 크다. with the information, 그 정보에. 근데 어떤 that follows, 그 이후에 뒤따르는 정보에 연결된 가능성이 훨씬 더 클 것입니다. 주절은 미래를 그냥 썼고요. 여긴 if절 조건절이라 현재를 썼습니다. 됐니? 자, 그 다음에 윌리스는요. 윌리스는 has written, 또한 서술했습니다. 그죠? that 이하를 생략 가능한 목적어절 접속사고 encouraging 동명사 주어요. that절에서 장려하는 거. active discovery 뭔가 적극적인 발견을 in the classroom 교실에서 적극적인 발견을 장려하는 것이 요게 동명사 주어. 그래서 단수동사 allows 허용해준다. students 학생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to interact with new information 그 새로운 정보와 상호작용하도록 해주고 그리고 이건 이제 분사구문이겠죠. As and it moves에서 분사구문 moving으로 바뀐 겁니다. 그것을 넘어가게 해주면서, 그것이라는 건 조금 전에 나왔던 그 새로운 정보가 넘어서도록 해주는 거예요. 어디를? Working memory. 순간적으로 작동하는 그 작동 기억이라는 걸 넘어서서 그래서 to be processed, 처리되도록 해준대요. 어디에서? In the frontal lobe, 바로 전두엽이라는 곳인데 이거는 이제 그 전두엽이라는 선행사를 추가 설명하는, 그런데 그 전두엽은 is devoted to 그러면 어디 어디에, 그죠? 몰두하는, 어디에 전담하는 이런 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두엽이라는 것은 무엇을 전담하냐면 advanced cognitive functioning, 아주 발전된 고도의 그러한 인지적인 기능을 전담하는 그러한 전두엽에서 처리되도록 해줄 것입니다. 됐어요? 자, 어디에 몰두하다, 뭐 전념하다 되게 많이 쓰였으니까, 그죠? 참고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preference for novelty. 요 novelty가 또 아까 unusualness, 새로움입니다. 그래서 새로움에 대한 그 선호, 요게 빈칸 원문제였죠. 새로움에 대한 선호는 sets us up, 우리를 준비시켜준다. 뭐 하도록? for learning, 학습하도록 우리를 준비시켜주는데 뭐 함으로써? by ing가 이렇게 병렬로 세 개가 나란히 나올 겁니다. 뭐뭐 함으로써죠. Directing attention, 즉 관심을 이끌고 감으로써, 그리고 by providing 또 병렬로 쓰인 거예요. Providing stimulation, 자극을 제공함으로써 어디에 대한? To 다음에 ing, 이건 뭐 시험의 단골 손님이죠. 전치사 to 다음에 ing. To developing perceptual systems, 뭔가 지각 체계를 발전시키는데 자극을 제공함으로써, 그리고 이제 마지막 and 해놓고 feeding. 그래서 이게 뭐 먹이를 주다인데 여기서는 충족시킴으로써 satisfying, 뭐를 충족시킴으로써? curious and exploratory behavior, 뭔가 호기심 많고 탐구하는 그러한 행동을, 그죠? 충족시켜 줌으로써, 그리고 지각체계 발전에 대해 자극을 제공함으로써, 그리고 주의를 이끌어 줌으로써 학습에 우리를 준비시킨대요. 무엇이? 바로 이게 핵심어입니다. Preference for novelty. 뭔가 새로움에 대한 선호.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새로움에 대한 선호가 결국은 주의를 이끌어주고 지각체계 발전시키는 자극을 제공하며 호기심 많고 탐구적인 행동을 충족함으로써 우리를 학습하도록 준비시킨다. 핵심 내용이겠죠. 자, 됐습니까? 그래서 이것이 32번이었습니다.